어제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과 나경원 의원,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이 어제 국민의힘 당대표 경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유일하게 한동훈 전 위원장이 채해병 특검법 추진 필요성을 언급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특검법에 동의하는 건 아니고요. 대표가 되면 대법원장 등 제3자가 특검을 고를 수 있게 새 특검 법안을 추진하겠다는 것입니다. 나경원, 원희룡, 윤상현 경쟁자는 모두 반대 입장입니다. 민주당도 뜬금없는 제3자 추천은 특검을 무력화하려는 뜻이라며 자신의 방안조차 윤석열이 동의할지 의문이니 그로부터 허락받고 오라고 일축했습니다. 채해병 특검법 입법 청문회 증인 선서를 한 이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관여 정황을 증언했고 증인 선서를 거부한 이들은 윤 대통령 관여 여부에 침묵했다. 방법은 다르지만 똑같은 배후를 지목한 것이다. 민주당이 내린 결론입니다. 박정훈 대령의 해병대 수사단이 작년 8월 2일 경찰에 이첩한 것은 국방부 자체 판단이 아니라 대통령실에서 조정해 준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 때 수사 외압이 있었느냐라는 질문에 그것은 임성근을 봐주라는 게 아니라 회수와 관련된 것이라는 국방부 법무관리관 당시 차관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대통령실과 무관하다는 주장은 허물어졌습니다. 국가정보원 산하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이 한국의 자체 핵무장 또는 잠재적 핵능력 구비 등 정부 차원의 검토를 추진해야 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최근에 북한 러시아가 유사시 자동 군사 개입으로 해석될 조항까지 담긴 조약을 새로 체결하자 이에 대응할 방법론을 내놓은 것인데 조선일보는 미국 쪽도 우리 입장을 이해하는 듯하다라는 식의 뉘앙스로 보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북한의 초정밀 무기 제공 가능성을 언급한 데 대해 대통령실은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에서 더 이상 어떤 선이 없을 것이다 라고 응수했습니다. 그런데 국회 동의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최근 러브버그, 즉 사랑벌레로 불리는 붉은 등 우단 털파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골프장에, 한강변 전철역사에 또 대학 기숙사에 출몰하는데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반도 기후가 아열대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현상으로 보이는데 이러한 현상 자체가 기후변화로 인한 생태계 불안정을 보여주는 징후일 수 있다라는 반응도 나옵니다. 더 큰 문제는 종 다양성이 무너진 도심에선 러브버그뿐 아니라 어떤 생물이라도 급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내년 6월 22일부터 한국과 일본 누구라도 공동개발 종료를 사전에 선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협정기한 50년이 도래하는 2028년 6월 22일부터 무협정의 혼돈 상태에 빠져듭니다. 7광구 이야기입니다. 중국의 개입도 변수입니다. 7광구는 한일은 물론 중국의 배타적 경제 수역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실제 중국은 한일 공동개발구역 협정은 중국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이라며 호시탐탐 7광구를 노려왔습니다. 7광구 인근에서 확인된 천연가스 플랫폼만 18개입니다. 에너지 자원만이 아니라 중국의 항공모함 전단의 태평양 진출의 바닷길이 바로 이 구역인데요. 자, 이걸 풀어낼 외교적 역량이 윤석열에게 있을까요? 서울 신촌과 구로 등 수도권 일대에서 100억대 전세 사기를 당한 청년들이 모여 피해 사실을 증언하고 정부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대책위를 꾸린 세입자 94명은 서울 서대문, 구로, 경기 화성 병점 건물 7채에서 임대인 최모 씨로부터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등 전세 사기를 당했습니다. 이들 중 90%가 2030 세대 청년이며 대부분 대학생, 사회초년생이고 피해액은 총 102억이 넘습니다. 전세 사기 특별법은 뭐에 쓰냐고요? 다가구 주택과 불법 건축물 세입자의 경우 예외입니다.